자리 있겠지?
아니 저기 뭐길래 왜
브이로그예요? 당연하지.
유튜버세요?
당연하지.
그 좀 유튜브
골라주세요.
나베 이런 거 좋아해. 술 좀 보이게 해줘. 얘 좀 옆으로, 아, 잠깐만, 얘 좀 옆으로.
아, 근데 얘기 좀 해봐, 제발.
찍어? 이렇게.
어, 해봐.
이렇게 다 찍는다?
어.
아, 사진 하나만 이렇게.
노른자 터뜨려줘. 아, 대박. 개맛있겠다. 짠.
진짜 맛있어요.
너 뭐 시켰어?
나 불바디에.
짠할까?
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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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어디까지 와? <laughs> 어디까지 와?
구도 맞춰. 응. 그러니까 사진 너무.
해? 아, 형씨 찍고 있나 안 찍고 있나 봐봐요. 먹는 거 지금. 실내 겁나 없어. 빨리. 이거 여기 4만 원짜리 한 잔에 빨리. 찍고 있어? 생일 축하해. 됐어.
뭔데?
먹어.
맛있는 소리를.
그거 먹고 이거 까줄게.
김재생 2019년 목표 뭐라고?
그만 때려, 야.
2019년 목표는 1천만 원 모으기입니다.
1천만. 이거 술 얼마죠?
24만 원. 아니야. 허리띠 졸라.
해야지.
아, 나쁘지 않지.
네.
먹을 줄 아는구만.
설거지거리가 1 추가되었습니다.
나는 이제 막내가 아닙니다.
제가 뭐 재수없어 진짜. 꼰대다 꼰대.
아니야, 내가 해야지, 내가 해야지.
네네.
왜 내 편이 없어?
네네. 아, 빨리 타라고 내가.
아니, 하고 있었는데, 하고 있었는데, 억울해, 억울해,
아니, 나 술이 깼다구. 술이 깼다구. 술이 깼다구.
아, 너무 웃겨.
억울해, 억울해.
아, 언니, 어떡해. 너무 호탕하시다.
여기 이 학교
아,
이게,
네, 그런 셈이에요.
그쵸?
진짜
아,
아, 네.
빨리 설명해드려. 저희가 되게 복잡하게 모였어요.
이렇게 안 물어보기는 복잡한 그지.
그럼 알고 싶지 않아요.
이건 좀 약간 과일 맛 나는 거 가벼운 걸로 해줄까요?
좀 머리 아프실 수 있어요.
깔끔하게?
후배. 저 여기 졸업생이거든요.
아.
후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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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배. 바로 써, 바로 써, 예.
아, 이렇게 학벌세탁 이렇게 가요. <laughs> 학벌세탁 나는 좋은데.
원래 마지막 졸업생이 최고예요.
확실히 손등 한번.
얘 이상해.
아니 왜? 아니 왜?
연우가 데킬라 잘 마실게.
잠깐만. 맛있다고.
아, 연우, 그거 맛있으니까.
맛있어. 진짜 맛있어.
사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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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이분이 만들어준 칵테일 맛이 없으면요.
그럴 일은 없습니다.
데킬라 내 잔이에요.
닥쳐.
그래?
이렇게 닥쳐.
그래?
바다가 씨.
그래?
제가 진짜 맛있게 해드릴게요. 원웅아, 맛있게 해라. 네 월급이야. 아, 자신 있어. 32,000원이야. 네, 제가 아까 방금 맛을 봤는데.
맛있어도 낸다.
좋아.
이렇게 해야 돼.
아, 그거 너무 마음 아픈 거 아니에요, 저는.
왜?
저는 너무 마음 아픈 거 아니에요.
넌 나만 봐.
마음 아픈데.
잠깐만.
아, 실력 나오나요?
아, 멋있다. 되게 동작이다.
아, 열심히 배우나 보다.
우리 우는 거 아니야? 지금 눈물을 흘리면서.
되게 바쁜 척하네.
아니, 근데 넥타이 하니까 훨씬 낫다.
그래? 나 이거 오늘 처음 했는데 거울 보면서 아, 너무 오버 아닌가 해도 되나 막 이러면서 왔거든.
응.
점심 오늘아? 그리고 아침에 출근하고 상황 표정 보고 풀지 말지 고민하면서 왔어.
아, 아니, 이렇게 딱 사진 딱 찍으니까 넥타이가 있는 게 훨씬 딱 예쁘다.
넥타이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더 사야겠네.
아, 술 깬다.
아. <laughs>
지금 수다 떨 시간이 없어요.
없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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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지.
살고 이미 살고 됐어.
장미꽃 이렇게 두 개.
뭐가 맞는데?
장미 이파리.
아니, 손으로 다시 만질 거면 지금 왜 쓰냐고.
안 떨어져. 아, 안 떨어져.
조용해.
난 내가.
조용해.
사장님,
아, 예쁘다. 예쁘다, 예쁘다.
여기서 사진 찍어주려면.
아, 이거 좀 위험한 거 아닌가?
자, 이제 자연스럽게.
지수야!
아무렇지 않은 척하고
김지수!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진짜 잘 쓰네.
취수 거.
물어보면 되지. 뭐 그런 건 뭐.
별도 하나 그래도.
근데 그것도 형이 한번 열심히 알려줬어.
김치스.
뭐 소위 구조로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아니, 제가 이상한 그 이상한 1D DRAM 했을 때 이거 실제로 만들 수 있냐 했을 때 그때 엄청 자세히 알려줬어.
뭔데 이렇게 진지하냐 너는.
감사히 잘 마셨습니다.
그래, 자 킵해줄게.
좀 추울까?
야, 골라봐. 너, 골라.
어떠네? 누구 부르는 거야?
골라. 엉덩이 반만 걸쳐. 이거 어디다가 세워줘.
어, 어우, 장난 아니야.
진해? 근데 이거 내가 가는 게 찍혀서 좀.